네, 안녕하십니까. TV 스타트업 금주의 창업자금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9월 첫째 주 추천해드리는 창업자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 소개드릴 말씀은 2020년 저작권 등록수수료 지원 사업입니다. 그래서 아마 조금 생소하실 텐데 저작권 등록수수료를 이번에 지원하는 사업이 나왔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금액은 작지만 많은 분들에게 포괄적으로 지원하고 있어서 저희가 이번에 추천하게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서울하고 경기도 소재 중소기업, 그리고 1인 창조기업, 예비창업자, 예술인. 그래서 서울하고 경기도에 소재한 기업이나 예비창업자는 일반인도 포함입니다. 일반인, 그리고 창업을 생각하고 있는 일반인, 1인 창조기업, 예술인까지 다양한 분들에게 저작권 보호에 필요한 비용을 지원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이번에 꼭 한번 지원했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내용을 한번 보시면 사업 기간은 먼저 11월 20일까지라서 이제 이 사업 기간 안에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시면 되고, 사업비가 소진되면 조기 종료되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동안에 고생 끝에 만든 이런 다양한 창작물들이 있어요. 책이라든지 아니면 사진, 아니면은 미술 그림, 디자인, 아니면 여러 가지 홈페이지나 프로그램, 이렇게 다양한 창작물, 저작권 등록이 가능한 창작물들이라면 여러분들이 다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인당 50만 원까지 지원을 하니까 업체나 1인당 50만 원까지 지원을 하니 여러분들이 창작하신 게 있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저작권 보호를 꼭 받으셔서 나중에 여러분이 그 창작하신 제품이 모방도 막고 권리를 조금 더 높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다른 방송에도 설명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스타트업이 창업할 때 본인만이 갖고 있는 특허나 저작권, 기술 이런 것들을 법적 권리로 보유하고 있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말씀드렸잖아요. 저작권은 그 중에 하나의 시작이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비용을 지원한다고 하니 훨씬 더 여러분들이 코로나처럼 어려운 시기에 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꼭 알뜰하게 한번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한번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만 전국은 아니고 서울하고 경기도 소재만 되고요. 예비 창업자나 예술인 아니면 중소기업은 대부분의 기업이 속해 있을 거므로 크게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기타 이미 지원받은 저작권 비용은 추가로 중복 지원은 안 됩니다.
그리고 지원 조건 내용은 지역 저작권 서비스 센터에서 1회 이상 이용을 하시는 게 조건이에요. 그래서 내가 난 창작물 있어요, 돈 주세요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이 창작물이 저작물 등록을 받을 수 있는지 상담을 받으신다든지 저작권 관련 교육을 받는다든지 요 지역 저작권 서비스 센터에서 하는 다양한 서비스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서비스를 1회 이상 이용하는 게 조건이다. 어렵지 않으시죠? 네. 지원 내용도 보통 저작권 등록은 한 개뿐이 아니라 최대 50만원 한도 내에서 지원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보통 저작물을 할 때는 저작권 등록을 할 때는 수수료와 세금이 있는데 이번에는 세금까지도 지원을 할 정도로 대단히 많은 부분이 지원이 됩니다. 다만 타인이 저작물이면 안 되고 본인이 저작물이어야 된다라는 것만 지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원 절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작권을 등록을 하고 지원금을 신청해서 받는 형태인데, 혹시 이 과정에서 저작권 등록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저작권 등록을 할 때는 방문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온라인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온라인 저작권 등록이 비용이 좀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온라인으로 여러분이 저작권을 등록하시는 거를 조금 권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 사업은 실제로 또 온라인에서 등록하게 돼 있습니다. 코로나기도 하니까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작권 등록을 신청을 하셔라. 그리고 여러분이 저작물의 저작권 등록을 신청할 때 보호받고자 하는 저작물을 올려야 돼요. 뭐 사진이라던가 뭐 파일 이런 식으로 해서 등록을 하는데, 그 저작권, 뭐 예를 들면 시집 같은 경우는 뭐 PDF 파일 같은 게 있겠죠. 한글 문서라든지. 그래서 그런 문서를 올리면 요 위원회가 있습니다. 관련된 요 위원회에서 여러분이 저작물을 심사를 하고, 아, 이게 저작권 등록이 뭔가 조금 부족하다, 뭘 추가해달라 이럴 수가 있어요. 뭐 저작권을 창작한 날짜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 중간에 이런 보완 작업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한 번에서 세 번 정도 이렇게 보완을 하시면 여러분이 수수료를 납부하시고 저작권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작권을 등록을 신청을 하고 지원금을 신청해라. 그렇게 되고요. 이 지원 서류는 생각보다 간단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서류 미비나 이런 문제는 거의 없을 것 같아서 사업계획서 쓰는 것도 아니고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꼭 하시면 좋겠다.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하면 요 위에 선행 요건인 서비스 센터 1회 이상 이용하는 거 있죠. 네, 1회 이상 이용하기. 요게 아마 요 앞에서 선행이 돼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제출할 서류는 저작권 등록수수료 지원 신청서하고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증빙서류 사본, 그래서 내가 사업자 등록증, 왜냐하면 중소기업이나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1인 창조기업을 지원한다고 했으니 사업자 등록증이나 여러분이 창업보육기관에 소속됐다는 증명서, 그리고 예술인 같은 경우는 예술단체 소속 증명서 중에 하나 이상의 증명서를 낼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저작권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먼저 내가 결제를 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저작권 등록증 사본이 오면 그걸 가지고 나중에 후 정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이 저작권을 신청을 하고 수수료도 결제해요. 그리고 저작권 등록이 나오면 그 다음에 여러분이 비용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결제했던 내역들, 그리고 증빙서류, 신청서, 그리고 여러분이 지원금을 받을 통장사본, 이렇게 5가지 문서를 메일이나 방문해서 제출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작권 등록 비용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온라인이 오프라인보다 한 10,000원 정도 비용이 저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저작물에 대해서 다양한 분류가 있는데 한번 해당되는 분류 내용을 보시면 뭐 어문, 음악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보시죠. 생각보다 보호의 범위가 큽니다. 그래서 소설, 시, 논문, 뭐 강연 등 언어를 매체로 작성된 저작물들이 지원이 되고, 음악도 지원이 되고요. 연극 같은 경우도 비디오 테이프나 CD 같은 걸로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미술 작품, 만화, 로고도 지원이 되고요. 뭐 캐릭터, 캐리커처, 뭐 십자수 도안 등 웬만한 것들이 다 도움이 돼요. 그리고 공예품 같은 경우도 저작물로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사진도 지원이 되고 영상 당연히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쪽에서 프로그램, 그래서 웹사이트나 앱 같은 걸 개발하게 되면 프로그램 소스 코드가 있잖아요. 그 코드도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출판 쪽에서 다양한 편집, 뭐 교육용 교재 같은 것도 지원이 되고 심지어 카탈로그 같은 것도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또 원저작물을 뭐 그 다음에 2차로 가공한 2차 저작물까지도 지원이 된다. 그래서 저작물의 지원은 범위가 대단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동안에 창작하신 것들이 있다면 꼭 지원을 받으셔서 여러분이 회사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창작물의 가치를 높여서 그거를 제품화하든 아니면 그 창작물을 직접 지식거래를 하시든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권리를 보호하고 더 좋은 창작물에 대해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마지막으로 신청서를 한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인, 그리고 기관이나 기업명, 그리고 연락처, 그 신청 금액. 이거는 결제를 했기 때문에 얼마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저작권 확보에 쓴 비용은 세금까지도 전체를 지원해 주겠다. 그런 내용이 있는 거고, 첨부서류 내시고 저작물, 그리고 간단하게 저작물 내용을 쓰시고 개인정보에 동의하시면 지원이 됩니다. 안양창조산업진흥원에서 진행하는 이번 저작권 지원 사업은 생각보다 여러분들에게 금액은 작지만 개인적으로 서울, 경기 수도권에 있는 기업들에게는 작지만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어렵지 않은 지원 사업이 오랜만에 나왔는데 여러분들 꼭 지원하셔가지고 미래를 위해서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